중고차를 효자카에서 구매해야 하는 이유 첫 번째 타 업체보다 모든 차량 50만원에서 100만원 싸게 살수 있습니다. 두 번째 가족이 탄다는 생각으로 좋은 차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모든 차량 시운전 및 하부 점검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술 없는 중고차, 좋은 차를 유도하는 효자카 유봉상 팀장입니다. 저희 효자카에서는 차량 판매 전, 지은 점및 하부 점검을 도와드리고 있으니 믿고 연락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저희 효자카에서 준비한 차량은 정숙함과 연비 최고 하이브리드 엔진을 가진 가성비 넘치는 차량을 700만원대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그럼 이 차량 어떤 차량인지 저와 함께 영상으로 한번 만나보시죠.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제가 오늘 준비한 차량은 디자인 좋고 내구성 가성비까지 완벽한 기아사의 K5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제가 오늘도 이 차량 준비한 이유 짧고 붉게 한번 말씀드려 드릴 건데요. 일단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는 색상이죠. 흰색 바디에 위쪽으로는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들어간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노블레스 등급 차량인 만큼 실내에는 빵빵한 옵션까지 적용되어 있고요. 요즘 대세 인기가 정말 많은 하이브리드 엔진을 가진 이 차량 오늘 저 효자카에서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준비한 번해봤습니다 전국 최저가 매매할 선 수수료 없이 729만 원, 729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K5 하이브리드 차량 전명 설명에 앞서 성능 기록부 먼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사의 K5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1년 8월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7천 k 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부 상 차량관리 잘된 만큼 미세뉴유탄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뒤쪽 판금은 있는 차량이지만 사고 수리가 잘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전면부 설명 도와드릴 건데요 자 이렇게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누구나 좋아하고 럭셔리한 흰색상 차량으로 준비 한번 해봤고요 본네트나 앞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옆으로 헤드램프 관리 상태 역시나 백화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순정 HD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옆으로 그릴 관리 상태도 깨지거나 변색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그릴 상태 유지하다 하고 있고요. 아래쪽에는 LED 안개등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운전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운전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운전석 측면 설명에 앞서 타이어 트레이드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석 앞쪽 타이어 트레드 같은 경우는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인치수는 17인치 휠이 잘 적용이 되어 있고요 휠 개선 테두리 쪽만 생활 기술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운전석 앞엔다 깨지기 쉬 사이드 미러 앞문 뒷문 뒤휀다까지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보셨을 때 작은 키스나 문콕 전염 차량이고요 운전석 뒷바퀴 같은 경우도 앞쪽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기스도 테두리 쪽만 생활기스로 양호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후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후면부로 한번 넘어와봤는데요 현재 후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트렁크나 뒷범퍼, 작은 키스나 흠집 전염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리어램프 관리 상태도 역시나 백화현상 하나 없는 완벽한 투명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옵션 좋은 만큼 LED 리어램프와 위쪽으로는 스포일러 옵션 아래쪽에는 후방 카메라, 아래쪽에는 후방 감지 센서 옵션까지 적용된 차량입니다. 바로 이어서 트렁크 실내 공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실내 공간을 확인하기 위해서 제가 트렁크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하이브리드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트렁크 실내 공간도 어느 정도 크게 유지하고 있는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트렁크 실내 공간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에 유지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조수석 측면부로 한번 넘어와 봤는데요. 현재 조수석 측면부 관리 상태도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작은 기스나 문콕 전염 차량입니다. 조수석 뒷바퀴 앞바퀴 휠 태어 상태도 운전석과 동일하게 타이어 트레드 약50% 정도 남은 차량이고요. 휠 기스도 테두리 쪽만 세략할게므로양한 차량입니다. 지금까지 기아 K5 하이브리드 차량 실외관 한번 살펴봤는데요. 딜러인 제가 봐도 가성비가 정말 넘치는 차량인 만큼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로 들어가서 실내는 또 어떤 많은 옵션들이 숨어있을지 구독자분들께 설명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실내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가죽 시트 상... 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 참고해보심 좋을 것 같고요. 운전석 시트는 이단 메모리 시트와 전동 시트, 마찬가지로 조수석 시트도 전동 시트 적용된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탑승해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엔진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엔진 시동 한번 걸어봤는데요 역시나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차량 실내 소음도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입니다 바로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할 건데요 제 눈앞에 먼저 보이는 대시보드 관리 상태도 사용감 하나 없는 깨끗한 관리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아래쪽으로 계기판 보시게 되면 각종 경고등 들어온 걸잘 없으며 실 주행거리 127,743km 주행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핸들 보시게 되면 핸들 관리 상태는 어느 정도 생활감만 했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왼쪽 핀에는 음량 조절 버튼과 트림 모니터 버튼 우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컨트롤과 블루투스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아래쪽에는 이렇게 핸들 열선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이고요. 옆으로는 스마트키, 옆으로 센터페셔아쪽 보시게 되면 내비게이션과 제가 후진기가 넣었을 때 깔끔한 화질인 후방 카메라 옵션까지 잘 나고 오 있습니다. 아래쪽에는 각종 매뉴얼 버튼들과 듀얼 에어컨 프로토 에어컨 옵션, 기호 노보 쪽에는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시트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는 이심 하이패스 룸미러 옵션과 위쪽에는 이 차량만의 장점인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적용된 차량이고요. 뒷좌석 넘어가서 공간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 탑승 전에 가죽 시트 상태 확인해 보도록 할 건데요. 현재 뒷좌석 가죽 시트 상태도 어느 정도 잔주름만 있다는 거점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좌석 탑승에서 공간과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뒷좌석 탑승 한번 해봤는데요. 역시나 중형 차량인 만큼 이렇게 뒷좌석도 어느 정도 넓은 크기 유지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뒷좌석 옵션 한번 살펴보자면 제 왼쪽에 뒷좌석 열선 시트 옵션과 앞쪽 콘솔바스 쪽에는 송풍구 옵션까지 잘 적용된 차량입니다. 위쪽으로 천장 관리 상태도 변색되거나 오염된 거 하나 없는 깨끗한 완인 상태 유지하고 있고요. 밖으로 나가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엔진 소음을 담기 위해 본네트를 한번 열어봤는데요. 영상으로 엔진 소음 한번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영상에서 듣는 것처럼 역시나 하이브리드 차량인 만큼 차량 엔진 소음 정말 조용하고 정숙한 차량이고요. 차량 관리 잘된 만큼 엔진 잡음이나 벨트 잡음 하나 나는 거 없는 완벽한 차량 상태 유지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기아 K5 하이브리드 차량 조종 스펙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기아 K5 하이브리드 노블레스 등급 차량이고요. 최초 등록일 2011년 8월에 등록된 2012년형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약 12만 7천 키로 주행된 차량이고요. 중고차 성능 기록상 차량 관리 잘된 만큼 미세민 단한 방울도 없는 차량이고요. 사고 유무는 영상에서 보시는 것처럼 뒤쪽 판금은 있는 차량이지만 사고 수리가 잘돼 운행에는 전혀 지장 없다는 거 참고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연비가 정말 좋아 오히려 돈을 더 번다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정말 가성비 넘치는 만큼 효자카 구독자분들께 적극 추천드리고 싶은 차량이고요. 전국 최저가 금액에 준비 한번 해봤습니다. 매매 알선 수수료 없이 729만원, 729만원에 판매하고 있으니 이 차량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저희 효자카 대표원으로 연락주시면 한분한분 한분 진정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이 차량뿐만 아니라 저희 효자카 홈페이지에 접속하시게 되면 정말 많은 매물을 보유하고 있으니 문의주시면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에겐 큰힘 되니 꼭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도 구독자분들께 효도할 수 있는 중고 차량으로 찾아뵙는 효자카가 되겠습니다 이상 효자카 유봉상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